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봉봉성형외과 대표원장 박성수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대한성형외과학회 국제학회죠. 엘엔씨 바이오와 함께 그 바이볼이라는 주제로 어, 내추럴 글래머를 만드는 신비로운 비밀에 대해서 여러 회원님들과 어, 정보를 좀 공유했습니다. 오늘 luncheon session이라서 아마 오늘 학회에서 발표하는 그 프레젠테이션 중에서는 분량이 아, 제일 많은 강의였습니다. 바이볼은 이천십이 년에 제가 하이브리드 가슴 성형을 시작하고 여러 가지 재료를 가지고 아름다운 가슴을 만들고 있는데 획기적인 재료라서 많은 회원님들과 그 좋은 결과와 이런 케이스들을 나누고 싶어서 오늘 학회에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되게 홀가분하고요. 사실 전체 회원을 대상으로 점심시간에 다 모여서 하는 그런 강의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스트레스가 됐었는데 충분하게 얘기가 잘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합니다. 우리 성형외과 학회가 어, 굉장히 국제화됐다는 생각을 했고요. 왜냐하면 한국 의사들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 오신 다양한 인종의 다양한 언어를 구사하는 그런 원장님들이 학회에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. 약간 재생의료, 재생의학의 베이스를 둔 어, 발표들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향후에는 어떤 인조적인 것이 아니라 어, 자신의 세포나 조직을 이용해서 아름다움과 건강함을 찾는 그런 방향으로 이 성형도 어, 흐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은 이런 학회 강연을 통해서 어, 중요한 정보들을 서로 교류를 하고 더 나은 기술을 장착을 해서 환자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네.